벌써 십 년째예요. 아들과 며느리는 시아버지 제삿날마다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요. 출장이 잡혔어요.
아이들 학원 때문에 못 가요.
이유는 해마다 달랐지만 결국 단 한 번도 제사에 참석한 적이 없었죠. 그런데 꼭 그 다음 날엔 며느리가 어김없이 집에 들러요. 제사를 치르고 난 후에 온몸이 천근만근일 때쯤 멀쩡한 얼굴로 문을 열고 들어오죠.
어머님 음식은 조금만 담아주세요. 산적은 애들이 좋아하니까 넉넉히요. 도라지나물은 안 챙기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따로 밀폐용기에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십 년 동안 제사 다음 날에 와서 음식만 야무지게 싸가는 며느리가 정작 처갓집 제사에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걸 제가 알게 됐을 땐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순간부터였어요. 아들 며느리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 동안 참고 참았던 제가 결국 어떤 선택을 하게 됐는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시작 전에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사연도 가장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저는 일흔이 된 김명자입니다. 제 마음을 누가 알까요? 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쌓인 서운함을 이제야 털어놓게 되었네요. 남편은 평생 목수일을 했어요. 손재주가 참 좋았죠. 남들은 버리는 나무도 그 사람 손에 들어가면 보물이 되었어요. 우리 형편은 늘 빠듯했지만 아들 정수만큼은 좋은 교육을 시키고 싶었습니다.
여보, 우리 정수 꼭 좋은 대학 보내자. 그래야 우리처럼 고생 안 하지.
남편은 그렇게 밤낮으로 일만 했습니다. 어떤 날은 새벽에 들어와 그냥 현관에 쓰러져 자기도 했죠. 그래도 그 사람은 늘 우리 정수 앞에선 웃었어요. 그 노력이 헛되지 않았는지 정수는 서울의 좋은 대학에 합격했어요. 그날 남편은 어린아이처럼 좋아했어요.
여보, 이제 우리 정수는 우리랑 다른 인생 살 수 있어. 내가 평생 꿈꿔왔던 거야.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정수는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좋은 회사에 취직했어요. 그리고 회사 동료였던 현주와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저희는 그때 이제 좀 편하게 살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정수가
이제 제가 효도할 차례예요.
라고 말했을 때는 가슴이 뭉클했었죠. 하지만 세상 일이 마음대로 되나요? 남편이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어요. 평생 무리하게 일한 탓이었죠. 폐가 나빠졌대요. 목수일을 하면서 먼지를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병원에 데려갔을 때 의사 선생님은 이미 많이 늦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보, 난 괜찮아. 우리 정수 잘 된 거 봤으니 여한이 없어.
그렇게 말하던 남편은 삼 개월 만에 제 곁을 떠났어요. 정수가 취직하고 결혼한 지 겨우 일 년 만이었죠. 이제 막 아버지에게 효도하려던 찰나에 남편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정수는 많이 울었습니다. 아버지가 자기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정수가 제게 약속했어요.
어머니, 이제 제가 아버지 역할도 할게요. 걱정 마세요.
그 말을 믿었어요. 정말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어디 마음대로 되나요? 그렇게 또 남편의 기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벌써 십 년이 흘렀지만 저는 매년 남편의 제사를 정성껏 준비했답니다. 먹성 좋았던 남편을 위해 정갈하게 음식들을 차려놓으면 마치 그 사람이 제 옆에 있는 것 같거든요. 제사 일주일 전부터 미리 정수에게 전화를 했어요. 저번 제사 때도 못 왔으니 이번에는 오겠지 하는 마음이었죠. 세 번 만에 전화를 받는 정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정수야, 다음 주 토요일이 아버지 기일이야. 이번에는 꼭 오렴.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정수가 한숨을 쉬었어요.
어머니, 이번에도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어서 매일 야근하고 있어요.
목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었습니다. 거짓말이라는 거요. 십 년 동안 늘 똑같은 핑계였으니까요. 처음에는 회사 일이 바빠서, 그 다음에는 해외 출장이라서, 또 다음에는 아이가 아파서. 해마다 이유는 달랐지만 결과는 늘 같았습니다. 그렇게 십 년 동안 한 번도, 단 한 번도 아버지 제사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 바쁘면 어쩔 수 없지. 너무 무리하지 마라.
목이 메어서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아들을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지, 그 사람이 얼마나 정수를 자랑스러워했는지 이런 말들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다 삼켜야만 했습니다. 이번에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혹시 며느리라도 도와줄 수 있을까 해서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희수야, 이번 주 토요일이 아버지 제사인데 내가 요즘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혹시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또 침묵이 이어졌어요. 그리고 예상했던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님. 이번 주 토요일에 회사 야유회가 있어요. 남편도 못 갈 것 같다고 했고요. 그리고 아이들 학원도 데려다 줘야 해서.
젊은 사람들은 참 바쁜가 봐요. 시아버지 제사 따위는 챙길 시간이 없나 봐요. 하긴 살아생전에도 별로 찾아뵙지 않았으니.
그래, 알았다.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십 년 전 남편이 떠난 날도 이렇게 비가 왔었죠. 괜찮아요. 이제 익숙해졌어요. 십 년 동안 한 번도 오지 않았으니 이제는 기대하지도 않아요. 처음 몇 년은 서운했어요. 밤새 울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제는 그냥 제가 할 일을 할 뿐이에요. 다음 날 새벽부터 일어나 장을 보러 갔습니다. 허리가 아파 잘 걷지도 못하면서 그래도 남편을 위한 일이니까 힘이 났습니다. 시장에서 만나는 상인들은 이제 저를 알아봐요.
어르신, 또 제사 준비하러 오셨어요?
네, 오늘이 남편 기일이에요.
매년 이렇게 정성껏 준비하시는데 자제분들은 안 오세요?
이런 질문에는 대답하지 않아요. 그냥 웃음으로 넘겨요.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아들이 오지 않았다고 말하기는 창피하니까요. 장바구니에 남편이 좋아하던 음식들을 가득 담았어요. 특히 산적. 그 사람은 산적을 정말 좋아했어요.
이거 보면 명절 분위기 난다.
그렇게 말하며 늘 산적부터 집어 먹던 모습이 눈에 선해요. 고기 사고, 파 사고, 당근 사고. 하나하나 고르다 보니 벌써 장바구니가 무거워졌어요. 옛날에는 이런 무게도 느끼지 못했는데 이제는 몇 킬로만 들어도 허리가 끊어질 것 같네요. 집으로 돌아와 짐을 내려놓고 잠시 숨을 골랐어요.
우리 정수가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
아니, 이젠 그런 생각도 안 해요. 그저 제가 할 수 있을 때까지 남편의 제사를 지내는 것.
그것만이 제 소원이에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음식을 준비했어요. 예전에는 하루면 다 했던 일인데 이제는 이틀이 걸려요. 손도 느려졌고 중간중간 쉬어야 하니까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하나하나 정성껏 만들었죠. 산적을 만들며 꼬치에 고기와 채소들을 꽂는데 문득 남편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여보, 산적 많이 해. 내가 다 먹을게.
허공에 대고 웃음을 지었습니다. 지금쯤이면 정수도 결혼해서 아이도 있고 아버지 제사를 챙겨야 할 나이인데 그런 생각에 또 눈물이 나려고 해서 급히 닦았어요. 이제는 눈물도 아껴야 해요. 너무 많이 울면 시력이 더 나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밤이 깊어질 때쯤 드디어 제사상을 다 차렸어요. 남편의 사진 앞에 정갈하게 음식들을 놓았죠. 산적, 탕국, 나물, 과일. 모두 그 사람이 좋아하던 것들이에요. 열 시가 되자 혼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여보, 오늘도 정수랑 희수는 못 왔어요. 바쁘대요. 당신 아시죠? 어쩔 수 없잖아요.
향을 피우고 술을 따르는데 손이 떨려서 조금 흘렸어요. 예전에는 남편이 정수를 데리고 저를 가르치던 모습이 떠올랐어요.
아들, 이렇게 하는 거야. 나중에 내가 죽으면 너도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말하며 웃던 남편의 얼굴이 선명해요.
당신 덕분에 우리 정수 잘 컸어요. 좋은 직장에 예쁜 와이프에 손주도 둘이나 있어요. 당신이 보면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목이 메어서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밥을 한 숟갈 떠서 상에 올렸어요. 그리고 정성껏 절을 했어요. 아픈 허리로 바닥에 머리를 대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정중하게 절을 했습니다. 남편을 위한 마지막 예의니까요. 제사를 마치고 혼자 밥을 먹었어요. 텅 빈 집에서 홀로 앉아 음식을 먹으니 더 쓸쓸했어요. 예전에는 남편과 정수 셋이서 둘러앉아 먹었는데 이제는 혼자예요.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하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비가 그치고 달이 떠 있었어요. 남편이 좋아하던 보름달이었죠.
여보, 오늘 달 봐요. 예쁘죠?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는 빈집에서 나는 또 혼잣말을 했어요. 허리가 아파서 겨우 설거지를 마치고 침대에 누웠어요. 옆자리가 텅 비어 있네요. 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적응이 안 되네요. 전화기를 보니 정수에게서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사 잘 지내셨어요? 죄송해요. 정말 바빠서. 다음에는 꼭 갈게요.
십 년 동안 매년 같은 문자예요. 다음에는 꼭이라는 말. 이제는 의미가 없어요. 답장을 하려다가 그만두었습니다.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괜찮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서운하다고 하면 부담을 주는 것 같고. 그렇게 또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어나서 음식을 정리하려는데 온몸이 천근만근 무거웠어요. 어제 제사 준비하느라 너무 무리를 했나 봐요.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었더니 며느리 희수가 멀쩡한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어제는 바빠서 못 온다더니 오늘은 멀쩡하게 왔네요.
어머님 음식은 조금만 담아주세요. 산적은 애들이 좋아하니까 넉넉히요. 도라지나물은 안 챙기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따로 밀폐용기에 부탁드릴게요.
십 년 동안 꼭 그랬어요. 제사에는 한 번도 오지 않으면서 다음 날엔 어김없이 찾아와 음식을 가져가죠. 양심도 없나 봅니다. 마치 제사는 음식 해먹으라고 차리는 것처럼.
그래, 들어와. 다 싸줄게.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속에서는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해봤자 달라질 것도 없고 오히려 관계만 서먹해질 테니까요. 며느리는 부엌으로 들어와 이것저것 살피더니 냉장고를 열었어요.
와, 어머님, 올해도 음식 진짜 많이 하셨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저는 이런 거 다 못해요.
그 말이 칭찬인지 비꼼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또 웃으며 대답했죠.
그래, 많이 싸줄게.
음식을 밀폐 용기에 담으면서 문득 생각했어요. 십 년 동안 이렇게 제사 음식만 가져가고 한 번도 제사에 참석하지 않은 아들과 며느리. 왜 이렇게 냉정할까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자주 찾아오지 않더니 돌아가신 후에는 더 그러네요.
어머님, 이거 다 갖고 가도 돼요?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며느리의 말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제사에 오지도 않으면서 지금 와서 예의를 차리는 척하다니.
다 가져가. 나 혼자 어차피 다 못 먹어.
며느리는 고맙다며 음식을 가득 싸 들고 나갔어요. 문을 닫고 나서야 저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왜 이렇게 서러울까요? 자식은 자식인데. 며느리가 음식을 가득 싸서 돌아간 후 집안은 더 적막해졌습니다. 집이 넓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텅 빈 것 같은지 옛날 생각이 또 나네요. 정수가 어릴 적에는 집이 좁아서 불편했는데 이젠 혼자라 이 좁은 집도 너무 넓게 느껴집니다. 일주일 뒤 허리가 좀 나아지자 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 비싸긴 해도 아무래도 시장보다는 마트가 편하긴 하더라고요. 장바구니에 채소와 과일을 담고 있는데 문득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 어머님, 여기서 뵐 줄이야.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희수의 목소리였거든요. 뒤돌아보니 정수와 희수, 그리고 희수의 어머니가 함께 서 있었어요. 장바구니에는 채소와 고기가 가득 담겨 있었죠.
정수야,
오랜만에 보는 아들의 얼굴. 아버지 제사 때는 바쁘다더니 오늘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네요. 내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고개를 숙이는 정수가 안쓰러우면서도 화가 났습니다.
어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장 보러 왔지. 뭐 하겠니?
희수의 어머니가 반갑게 말을 걸어왔어요.
아이쿠, 사돈, 오랜만이에요. 여기서 다 뵙네요.
당황한 희수가 웃으며 설명했어요.
어머님, 오늘 저희 아버지 제사 준비하러 나왔어요. 다섯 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오빠가 일찍 와서 엄마랑 같이 장 보고 있었어요.
뭐라고? 정수가 장인 제사 준비를 돕는다고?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자기 아버지 제사에 얼굴도 비치지 않았던 정수가 눈앞이 캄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정수는 회사가 바빠서 아이들 때문에 못 온다고 했는데 사실은 장인 제사를 준비하느라 바빴던 거였나요? 그때 희수 어머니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사위는 매년 장 보는 것부터 음식 준비까지 다 도와줘요. 제사 지낼 때도 아주 잘해요. 절도 그렇게 정중하게 하고 요즘 세상에 이런 사위가 어디 있겠어요. 제가 정말 복받은 거죠. 사돈이 아들 참 잘 키우셨어요.
신나서 말을 이어가던 희수 어머니는 제 표정을 보고는 그제서야 말을 멈췄습니다. 저도 모르게 얼굴의 감정이 다 드러났나 봐요. 어떻게 표정 관리가 될 리가 있나요?
십 년 동안의 배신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으니 정수는 얼굴이 하얗게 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희수도 뭔가 이상함을 느꼈는지 어색하게 웃고만 있었고요.
저는 이제 가봐야 할 것 같네요. 장 다 봤으니 수고하세요.
겨우 이 말을 하고 장바구니를 들고 서둘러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뒤에서 정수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어요. 그냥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그냥 걸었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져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전화벨이 울렸어요. 정수였어요. 받고 싶지 않았지만 계속 걸려오는 전화벨 소리에 하는 수 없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머니, 오늘 일은...
정수야, 십 년 동안 너는 단 한 번도 아버지 제사에 오지 않았어. 바쁘다고, 야근이라고, 아이들 때문이라고. 그런데 장인 제사는 장도 보러 다니고 음식 준비까지 도와준다고? 네가 그렇게 불효자인 줄 몰랐다.
어머니! 그게 제가 설명할게요!
설명할 거 없어. 난 다 봤어. 너희가 얼마나 장인 장모만 챙기는지 다 봤어.
아닙니다. 어머니! 저도 어머니를 생각하고...
정말. 그럼 왜 십 년 동안 한 번도 아버지 제사에 오지 않았어? 아버지가 너를 위해 얼마나 희생하셨는지 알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전화기 너머로 정수의 침묵이 느껴졌습니다. 아마 할 말이 없나 봐요. 뭐라고 변명할 수 있겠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십 년이 지났는데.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서운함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정수야, 내 아버지는 평생 너 잘 되라고 사셨어. 자기 건강도 돌보지 않고 그런 아버지를 이렇게 대하다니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제가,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그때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남편과 제가 정수에게 해준 것이 있었죠. 결혼할 때 우리가 살던 아파트를 결혼 선물로 줬었어요. 그 아파트는 남편이 평생 모은 돈으로 산 거였는데 아들의 결혼을 축하한다며 그냥 줬었죠. 그리고 저희는 작은 다세대 주택으로 이사했고요. 갑자기 제가 물었어요.
정수야, 너 지금 어디 살고 있지?
네, 아버지가 사주신 아파트요. 그건 왜요?
그래, 그 아파트. 그거 원래 누구 아파트였는지 기억해?
아버지 아파트였죠.
맞아. 내 아버지가 평생 일해서 번 돈으로 산 아파트야. 그런데 그 아파트에 살면서 아버지 제사도 안 지내? 그게 말이 되니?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아마 정수는 할 말을 잃은 모양입니다.
이제 됐어. 더 말하지 마. 난 그냥 알고 싶었어. 내가 왜 그렇게 변했는지 이제 알겠다.
전화를 끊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집 안을 둘러보니 모든 것이 초라해 보였습니다. 우리 부부가 정수를 위해 희생한 흔적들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정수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정수는 집 안으로 들어오더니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정수야, 이제 결정했다. 네 아버지 아파트 다시 돌려받을 거야.
정수가 놀라서 고개를 들었어요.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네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원래 누구 것이었는지 기억나지? 이 아버지가 평생 모은 돈으로 산 거야.
어머니, 제발요. 아이들도 있고.
아이들, 그래. 내 손주들, 제사 음식은 잘도 가져가더라. 그런데 할아버지 제사에는 한 번도 안 데려왔지?
어머니.
당장 이사 나갈 준비해. 요즘 너 같은 사위 없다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 장모한테 가서 도움 청해. 그렇게 잘 모시니까 너희 좀 도와주시겠지?
정수는 한참을 울다가 겨우 말을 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번 일 희수한테도 얘기해. 너희 둘 다 잘못한 거야.
정수가 문 쪽으로 향했어요. 문고리를 잡는데 뒤에서 제가 한마디 더 했어요.
정수야, 나는 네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다. 네 아버지도 하늘에서 많이 실망하실 거야.
문이 닫히자 저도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어요. 삼십 년 키운 아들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이야. 다음 날 아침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남편이 남긴 유언장과 아파트 증여 서류를 가지고요. 다행히 남편은 증여 조건에 만약 정수가 불효하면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조항을 넣어두었더라고요.
김 여사님, 이 조항대로라면 충분히 아파트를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변호사의 말에 안도했어요. 남편은 아들을 믿었지만 그래도 만약의 경우를 대비했던 거였습니다. 역시 남편은 끝까지 저를 지켜주고 있었어요. 그렇게 이십 일이 지나고 정수와 희수가 짐을 싸서 아파트에서 나갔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솔직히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아파트 명의 이전이 완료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변호사가 모든 일을 처리해 주었죠. 이제 그 아파트는 다시 제 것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선물이랄까요. 그리고 정수는 몇 번 더 전화로 사정했어요. 아이들 학교 때문에 근처에 있어야 한다고, 월세가 너무 비싸다고. 하지만 제 마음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수 부부는 십칠 평 월세 아파트로 이사 갔다고 해요. 장모님이 도와주지 않았나 봐요. 그 흔한 전세금도 못 마련한 걸 보면요. 하루는 동네 마트에서 희수를 우연히 마주쳤어요. 예전에 당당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수척한 얼굴로 값싼 물건들을 고르고 있었죠. 저를 보더니 고개를 푹 숙이고 인사했어요. 전 그냥 지나쳤습니다. 말 한마디 건네기도 싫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또 남편의 기일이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도 혼자 제사를 준비하려고 했죠. 허리가 더 아파져서 장보기도 힘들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위한 마지막 도리니까요. 제사 전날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었더니 정수와 희수 그리고 손주들이 서 있었습니다.
내일 아버지 제사라고 해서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아팠어요. 이제 와서 십 년이 지나서야? 하지만 더 이상 미워할 힘도 없더라고요.
그래, 들어와.
정수 가족이 들어왔어요. 아이들은 제게 인사를 했고 희수는 조심스럽게 장바구니를 내려놓았어요. 정수는 제 눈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바닥만 쳐다봤죠. 그날 밤 정수 가족은 저와 함께 제사 준비를 했어요. 아이들은 처음 보는 할머니 집이 신기한지 이것저것 구경했고 희수는 묵묵히 음식 준비를 도왔어요. 정수는 평생 처음으로 아버지 제사상을 차렸죠. 다음 날 우리는 함께 남편의 제사를 지냈습니다. 정수가 절을 하는데 울음을 참지 못하더라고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은 아들. 그 모습이 안쓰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괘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사가 끝나고 정수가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더 이상 미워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쌓인 서운함이 한 번에 풀리지는 않겠지만 이제는 너무 지쳤어요.
정수야, 나도 이제 나이가 많아. 얼마나 더 살지 모르겠다. 그동안 네가 너무 서운했지만 이제는 그냥 각자 살자. 너희는 너희대로, 나는 나대로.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희수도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고요. 저는 그저 담담하게 받아들였어요. 그 후로 정수 가족은 매달 한 번씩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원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들 나름대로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전 더 이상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 그게 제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알아요. 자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해하고 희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오히려 단호하게 선을 그으니 서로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기대가 없으니 실망도 없고 서운함도 줄어들었으니까요. 이제 남은 인생, 저는 저를 위해 살려고 합니다. 남편도 하늘에서 그걸 원할 거예요. 그동안 자식에게 너무 많이 희생했으니까요. 이제는 제 시간을 가지고 제 행복을 찾을 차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자식에게 모든 걸 바치며 살았던 지난 날들. 그것도 소중한 시간이었지만 이제는 제 행복을 위해 살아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너무 참지 마세요. 때로는 단호해지는 것도 필요해요. 그것이 결국은 모두를 위한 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여보, 오늘도 저 잘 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창밖으로 내다보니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어요. 남편이 좋아하던 그 노을이에요. 이제는 그 노을을 보며 웃을 수 있습니다. 슬픔보다는 감사함으로, 원망보다는 사랑으로 기억하니까요. 여러분, 오늘 김명자 할머니 사연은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비슷한 경험이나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